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대입니다. 자, 오늘은 레이스 아트 보여드릴 건데요. 시크에서 나온 바르면 되지 코랄 컬러 딱 하나만을 이용해서 아트를 해볼 거예요. 여러 컬러 쓰지 않고 한 컬러만으로도 너무 예쁜 아트가 되는 거. 자, 지금부터 저랑 확인하러 가시죠. 자, 베이스 젤을 바를게요. 자, curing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시크의 코랄 바르면 되지 코랄 컬러를 이용해서 아트를 해볼게요. 먼저 얘를 베이스 젤과 믹스를 해줄 거예요. 자, 컬러랑 그 다음에 인싸 베이스. 레이스를 할 때는 좀 시스루하게 해야 되니까 묽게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섞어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손톱에다가 발색을 해줄게요. 요런 느낌. 이렇게 시럽 느낌을 만들어서 얘는 one coat만 해주도록 할게요. 큐어링 하겠습니다. 자, 큐어링이 이제 됐으면 요거 갑분싸 매트탑 젤이에요. 매트탑 젤을 가지고 매트하게 먼저 여기 베이스를 완성을 할게요. 자, 그 다음에는 요 컬러 있죠? 컬러 젤과 화이트 젤 있잖아요. 이렇게 화이트 젤을 섞어줄게요. 세필 브러쉬 이용해서 꽃을 그려줄게요. 그냥 일반적인 데이지 꽃잎이 아니라 약간 네잎클로버 꽃잎 아시잖아요. 그 모양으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약간 또 하트 같기도 하죠. 이렇게 보면. 그리고 이 꽃잎 테두리 부분에다가 라인을 딸 거기 때문에 너무 간격을 좁게 그리지 마세요. 그리고 여기 중간 부분에도 약간 실랑 그 레이스의 그 뭐라 그럴까, 실오라기 같은 느낌들 있잖아요. 그걸 표현할 거기 때문에 여기도 너무 다닥다닥 붙이지 않게끔 그것만 주의해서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은 뭐 작은 그 새잎. 자, 그런 다음에 코랄 컬러랑 또 화이트 컬러를 섞을 건데요. 자, 이때는 나코비의 라인 젤이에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전혀 전혀 흐르지 않는 제형. 되게 그 쫀쫀한 제형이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그냥 푸딩 같은 제형들이에요. 얘네들은 되게 약간 입체감 줄 때 되게 최적화된 라인 젤들이거든요. 그래서 요 젤을 섞어 볼게요. 살짝 진하게 만들었어요. 요 느낌을 가지고 이제 테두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두리를 그릴 때는 세필 브러쉬 말고 이런 라이너 브러쉬들 있죠? 얇은 거. 왜냐면 섬세하게 작업을 들어가야 되니까 브러쉬도 이땐 바꿔주시는 게 좋아요. 테두리 두께가 일정치 않아도 예뻐요. 왜냐면 레이스는 보시면은 완전 완벽한 그 들쑥날쑥한 두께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면은 좀 두껍고 어떤 면은 얇고 이렇게 하셔도 되게 예쁘니까 그냥 느낌적으로 테두리의 엠보 느낌을 더 하시려면 뭐 두 번으로 진행하셔도 되니까 여기도 테두리 그려주고, 테두리도 꼭 꽃잎에 맞게끔 그리지 않으셔도 괜찮으니까 좀 자연스럽게 드로잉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꽃잎 바깥 부분으로 해서 이제 레이스 느낌을 줄게요. 자, 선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정한 두께 말고 어떤 쪽은 두껍고 어떤 쪽은 얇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엠보 느낌 조금 살리고 싶으면 두 번, 두 번 진행하세요. 그리고 또 이 엠보 느낌도 약간 두꺼운 면, 얇은 면 이렇게 섞어주시면 좀 더 예뻐요. 자, 그리고 땡땡이. 자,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예쁘죠? 그리고 얘를 이제 닦으실 때는 어쨌든 밑바닥에는 갑분싸, 매트 탑젤이 올라가서 이미 이제 매트하게 완성이 됐잖아요. 여기도 젤 클렌저 말고 쏙을 이용해서 100% 아세톤을 이용해서 바닥바닥 이렇게 반딱반딱 닦아내시면 자, 이렇게 되게 매트한 느낌과 엠보 느낌 다 동시에 살리실 수 있어요. 그리고 때 안 타니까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이렇게 손이 완성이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서브로 엄지손톱에는 체인을 붙여보도록 할게요. 자, 체인은 요거 사용할 거예요. 요즘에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요 안에 이렇게 핑크 색깔 줄이 들어가 있어요. 이 체인을 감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냥 이런 줄 체인을, 그죠? 이런 줄 체인을 사용할 때는 그 클리어 젤로 해서 접착을 했잖아요. 근데 요렇게 요 지금 보여드리는 요런 체인처럼 요 안에 이 고무줄 같은 거 있거든요. 요게 들어가 있는 애들은 클리어 젤에 잘 일단은 접착이 안 돼요. 그래서 젤 글루 이용해서 하는 게 훨씬 편하더라고요. 자, 먼저 체인을 붙이기 전에 사이즈를 재야 될 거잖아요. 이렇게 사이즈를 재고 니퍼를 이용해서 잘라냅니다. 요런 체인 같은 경우는 요거 있잖아요. 요거 고무줄이라는 거. 요 놈을 너무 짧게 자르면 안으로 말려 올라가요. 나중에 잘라도 되니까 얘를 좀 남기고 체인을 잘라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체인의 그게 완성이 되면은 이놈들이 이제 걸리적거리잖아요. 그래서 얘를 이제 그 다음에 잘라주시는 거예요. 요 안에 그 메탈보다는 조금 길게 잘라주셔야 돼요. 안으로 쏙 들어가니까. 이렇게 잘라주시고 이쪽 왼쪽부터 사이드부터 붙이시는 거예요.
사이드부터 이제 젤 글루 붙여놓고 이렇게 왼쪽 손에 잡고 부착하신 다음에, 자, 그리고 글루 드라이로 옆구리만 살짝. 자, 그런 다음에 가운데 부분에다가 또 살짝 이렇게 해서 이제 라인을 잡아주세요. 라인 잡아주고, 그 다음에 글루 드라이 끝부분, 고무줄 안에 있는 고무줄을 손톱에 잘 접착되게끔 꾹 눌러서 빠져나오지 않게끔 이렇게 접착해 주시면 돼요. 요런 다음에 이제 클리어 젤로 다 감싸시면 안 돼요. 그러면은 체인 그이 안 이쁘니까 요 경계점 부분에만 이렇게 클리어 젤을 싹싹싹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사이드 부분에 그 천 조각이 나와 있으면 걸리적거리니까 그때만 클리어 젤로 좀 감싸주세요. 잘 이쪽 사이드를. 자, 이렇게 해서 큐어링 하도록 할게요. 이제 갑분싸 매트탑 젤로 매트하게 마무리를 할 거예요. 체인을 넘치지 않게끔 이렇게 발라주시고, 그리고 요런 부분들은 아무래도 요 브러쉬가 섬세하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세필 브러쉬 이용해서 꼼꼼하게 안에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제 큐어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큐어링이 완성이 됐고요. 이제 큐티클 오일을 발라서 마무리할게요. 체인도 이런 뭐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그냥 메탈 체인인지 그런 거 고려해서 젤로 붙이는 게 편할지 젤 글루를 이용해서 붙이는 게 편한지 그렇게 팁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렇게 시스루하게 예쁜 레이스 꽃도 완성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코랄 컬러, 어쨌든 트렌드 컬러잖아요. 저번에도 이제 코랄 컬러로 아트 보여드렸는데 올 봄이 가기 전에 어쨌든 올해 트렌드 컬러로 예쁜 네일아트 하시길 바랄게요. 저는 다음에 만나겠습니다. 안녕!